뭐야?
그게 문제가 아니라 씨발 거기 가서 하면은
White ball, white ball. Black으로 입어주세요. 블랙으로.
왜 심판이 나밖에 없냐?
담배 피러 왔어, 둘 다.
다 담배 피러 갔다.
다 어디 갔노?
둘 다 담배 피러 왔어.
담배 압수해라.
시작하겠습니다.
White ball, white ball. 진행할게요.
잔우야, 너 공격할 때 힘드냐?
어?
힘들어?
힘드냐고?
어.
어떤 점에서 힘드냐고?
체력이.
공격할 때? 아니?
그럼 컷 좀 돌아줘. <laughs> 씨발 돌질 않으니까. <laughs> 이게 우리가 총체적 난국인 게 45에서 하이를 넣어주거나 로우를 넣어주거나 해야 되는데 자꾸 top에 주고 사이드 주고 top에서 주고 사이드 주고 U자 빌드업만 하고서 끝난단 말이야. 거기서 강민이 형 슛 말고 더 뭐 있어. 근데 너가 도는 게 어려우면 너가 그냥 top을 해. 내가 돌게.
해볼게. 3. 아, 씨발.
돌아야 돼. 여기 양쪽 팀 다 들어갔다 나왔다가 자유로우니까 지금 우리 지역이 다 깨지는 거잖아. 한 명.
경훈이가 말 걸었어요.
살짝 드리블 폼이
응?
리브스 같아.
응. 아니, 근데 드리블 잘해요.
어.
강민이 형 심판 한 번만요.
3.
있어요.
지체 없이 올라가. 전 지쳐요.
둘 다 여기 있는 거야, 심판?
아, 강민이 형 집중.
<laughs>
진행.
이쪽으로 이쪽으로.
민영아, 네가 반대로 넘어가. 여기 넘어감.
하이 하이. 나고 나.
진행.
병욱이 형이랑은 좀 다른 느낌의, 비슷하면서 다른 느낌이야.
해외 아니야? 해외 키 크기 아니야?
맞아요. 그 드리블 스타일도 좀 다르고 병욱이 형 스피드로 가는데 저 사람은 그 박자로 가져가는 거야. 아, 우리 지금 두 경기 다 한 골씩만 넣고 끝난 거 아니야 거의? <laughs>
첫 번째 경기 두 골.
골? 찬우랑 강민이 형 3점 2개? 강민이 형이 좀 많이 안으로 넣어줘야 될 것 같아. 우리 45에서 안으로 넣어주는 게 너무 없어. 아니면 그냥 내가 좀 찌그러져서 안으로 넣던가 해야 돼.
나 너무 끌었다.
아, 지나가야 돼, 지나가야 돼. 다시. 야, 빨리 지나가, 지나가. 오늘 왜 이렇게 터지지? 일단 여기 저기 불 꺼져 있는 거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.
불 켜고 올까?
<laughs> 들어오는데 어두워가지고 거기서부터 처진 것 같아. <laughs> 야이 good shot.
Good shot, good shot.
현수 형은 백보드 맞아.
현수 형 점프슛 성공률이 내 점프슛 성공률보다 높아요. <laughs>
너는 미들보다 3점 수가 많잖아.
아, 근데 저 요즘 점프슛 연습하려고 막 쏘고 있는데 들어가서 어차피 수비가 안 깨져 있으니까 파는 거는 무리고 거기서 오르거나 해야 되는데 항상 그 오를 때 저는 무너지더라고, 자세가.
심화 과정 배우고 있어? 스피드를 못 잡아서?
아니, 내가 봤을 때 그 3점도 그렇고 거의 8힘으로만 쏠 때는 괜찮고 각이 무너졌어. 점프를 올리면서 갑자기 균형이 깨져. 각도가.
웨스트브룩도 요즘에 sagging 당하면 한 걸음 앞에 쓰더만.
누구?
웨스트브룩.
<laughs>
Two야?
Two.
심화 과정이야. 웨스트브룩.
웨스트브룩 근데 플레이오프에서는 수비수로 쓴다는데.
근데 다 묶을 것 같긴 해. 댈러스 아닌가 상대?
네.
어빙 묶이지 않을까?
어빙이랑 돈치치랑 그 5번까지 볼 거라고 하던데.
그럼 어빙은 막을 수 있을 것 같아.
어.
근데 웨스트브룩은 듀란트 만나야 미친 듯이 쫓아다녔어.
야.
플옵 재밌겠어.
내일 경기 없던데.
이번에 마이애미 이겼으면 좋겠다. 올라가게. 그러면 마이애미 보스턴이야.
마이애미. 아 근데 그거던데?
저번에 보스턴 이겼잖아.
그 버틀러 전방 십자인대 부상 위험, 부상 뭐 우려된다고 기사 떴던데?
부상? 무릎 만지긴 했어.
네, MCL 전방 십자인대.
아,
Good shot!
골스는 그냥 떴어.
벌써 떨어졌잖아.
아직 한 번 남은지 않았나? 아니.
아니야, 세크가 올라가.
아, 세크, 아, 세크 뉴올이지?
내일 모레.
뉴올이 올라가 질 것 같은데.
근데 또 몰라요.
자이언 부상이라 하지 않았나?
세크도 제가 없어서 말링몽크.
너가 없어서? <laughs>